우리 시간 찬송가 288장 찬송 드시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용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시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16절에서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16절에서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찾았으면 저랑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임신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금속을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제 가인의 자손과 셋과 셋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데요. 그래서 좀 저희가 주목하여 볼 사람을 한 3명 정도 같이 추려서 3명의 그 삶을 한번 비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가인인데요. 예, 오늘 가인에 대해서 우리 16절, 17절에 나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그래서 이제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에 있는 어떤 놋 땅에 거주하였고 거기서 가인이 에녹이라는 아들을 낳았는데 그리고 나서 그가 성을 쌓고 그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 이제 놋 땅에 거주하였다라고 하는데 이 놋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떤 지명의 이름도 되지만 또 다른 이름으로는 어떤 방랑하다, 유리하다 이런 뜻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 즉 뭐냐면 지금 가인이 어떤 정말로 그 에녹이라는 성을 쌓은 건 맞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가 에녹이라는 성을 쌓고 거기서 잘 거주하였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놋이라는 단어를 유리하다는 그 뜻으로 다시 해석을 한다 그러면 그는 자녀를 낳고 에녹이라는 성을 쌓고 거기에 어떤 정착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계속적으로 그 안에서도 유리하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냐면 오늘 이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뵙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그 여호와 하나님의 그 징벌로 말미암아 가인은 자신이 늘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어디 하나에 정착하지 못하고 내 마음을 두지 못하고 계속 방랑하는 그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누구였냐면 이 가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인이 그러면 왜 이렇게 유리하는 자가 되었느냐? 16절에 보시면 그가 여호와 앞을 떠났다라고 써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앞을 떠난 자이기 때문에 그는 늘 유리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여호와 앞을 떠났다는 것은 원래 여호와 앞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즉 여호와 앞에 하나님의 그 기쁨에, 하나님과 그 동행함의 그 기쁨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가 이 기쁨을 누리고 있었던 자가 떠나서 이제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그 기쁨을 누리다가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이 기쁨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 기쁨은요, 세상에 주는 기쁨과는 다릅니다. 아마도 그는 세상이 주는 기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대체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열심히 뭔가를 업적을 쌓아보려고도 했을 거고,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 어떤 쾌락을 추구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그런 인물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으로도 그는 이 기쁨을 충족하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 기쁨을 어떻게든 한번 충족해 보려고 계속 방랑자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좀 두 번째로 좀 같이 보고 싶은 사람은 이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라멕은 두 명의 아내가 있었고 이 두 명의 아내로 세 명의 아들을 얻었는데 이 세 명의 아들은 아주 특출난 사람이었습니다. 야발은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유발은 수금과 퉁소 잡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은요, 거기에 특출난 뭔가의 것을 획기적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회사의 어떤 제품의 시제품을 만든 사람들은 보통 그 회사의 오너가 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라면의 시제품을 만든 사람은 라면 회사의 오너가 되겠죠. 즉 여기에 있는 이 자녀들은 다 어떤 회사로 치면 어떤 오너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그 시대에 특출난 사람이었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성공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라멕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세 명의 오너를 거느린 아버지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특출나고 뛰어난 사람이었다, 어떤 성공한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라멕은 하나님을, 이 가인은 하나님을 알았고 그 아는 하나님으로 기쁨을 누리다가 쫓겨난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다시 찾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이 라멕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성공한 사람일지는 모르지만 그는 또 사회적으로 굉장히 비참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 23절 24절 말씀을 보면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소년을 죽였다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비록 상처를 받았지만 이 상처에서 끝나지 않고 누가 나한테 한 대를 때렸어요. 그래서 상처가 났어요. 근데 그 한 대를 때렸으니까 이 때린 것에 대해서 어떤 이 분노가 일어나서 그것을 다시 한번 되갚아줬는데 그게 어떤 한 대 때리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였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이 안에 얼마나 큰 분노가 있는지, 자기에게 아주 작은 상처를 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죽일 만큼의 그 가득한 분노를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이런 분노로 인해서 살인을 저지른 사람의 특징은 바로 뭐냐면 내가 받은 것은 아주 작은 것이지만 그것을 삭히지 못하고 점점점 키우다가 누군가를 죽이는 그런 일까지 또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라멕은요, 사회적으로 굉장히 성공한 사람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 뭘 계속 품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분노를 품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분노를 품고 있는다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 분노를 품어본 사람은 알잖아요. 내가 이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막 끙끙 앓아본 사람은 알잖아요. 그 삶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내가 돈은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을지 모르지만 이 마음 안에 뭐가 없는 거예요? 평안이 없는 거예요. 평안을 가지지 못하고 늘 분노 속에 살아갔던 사람 바로 누구냐면 이 라멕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또한 이 라멕은요, 굉장히 악 가운데 거주했던 사람입니다. 여기서 24절에 보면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77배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가인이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나를 해할지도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표를 줬죠. 그게 바로 뭐예요? 너를 해하는 자에게 내가 7배의 벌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라멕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위해서는 77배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가인이 지은 죄보다 어마무지하게 더 많은 큰 죄를 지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 라멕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녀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그 업적을 쌓았던 굉장히 그 시대에 성공한 사람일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기에 그 안에 분노가 가득한 사람이고 늘 악과 함께 살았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이 라멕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같이 한번 보고 싶은 사람은 이 에노스입니다. 에노스. 이 아담이 이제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 때문에 그 아벨 대신에 셋을 주셨죠. 그리고 그 셋이 낳은 아들의 이름이 이 에노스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인도 아담의 자손이잖아요. 그런데 아벨 대신에 하나님께서 셋을 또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가인은 아담의 자손으로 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가인을 아담의 자손으로 치지 않고 아담의 자손인데도 불구하고 아담의 자손으로 치지 아니하고 셋을 따로 주셨느냐? 이건 바로 뭐냐면 그 아담에게 주었던 그 첫 번째 주셨던 그 원시 복음의 내용이 바로 뭐냐면 뱀에게 줬던 그 저주의 것이 보면 여자가 낳은 아이가 뱀의 머리를 짓밟을 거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구원함을 받을 것이다. 그 사단의 궤계를 다 무너뜨릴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이지요. 그러려면 그 아담의 자손으로부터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야 되는데 그 아담의 자손의 그 계보를 잇는 사람은 가인은 탈락됐다라는 거예요. 가인은 탈락되고 그 대신에 누굴 준다? 셋을 주심을 통해서 그 구원의 계보를 계속 잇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셋의 자손으로 누가 태어나냐면 에노스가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에노스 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에노스를 통해서 사람들이 여호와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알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즉 에노스는 구원의 그 계보 안에 있는 사람이었고 또한 그는 하나님의 드러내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 근데 이 에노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그가 가인은요 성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을 쌓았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죠. 굉장히 그 안에서도 뚜렷한 업적을 냈던 사람입니다. 라멕도 마찬가지죠. 라멕은 더 큰 업적을 냈던 사람이에요. 에노스는요 세상적으로 어떤 업적을 냈다라는 말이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노스는 어떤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까? 구원의 그 계보를 이었다라는 것이요. 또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렇게 세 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성을 쌓는 그 업적을 나타낼 수도 있고 라멕처럼 어떤 사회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에노스와 같이 나는 세상에 어떤 업적을 발휘하지는 못했지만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그 구원의 그 역사의 한 축을 같이 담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무슨 삶을 살고 싶습니까? 사회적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같이 동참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이 아침에 정말 여러분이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떤 삶을 원하고 있는가? 나는 가인과 같은 삶을 원하고 있는가? 지금 나의 삶은 가인의 삶 같은 삶인가? 라멕의 같은 삶인가? 아니면 에노스와 같은 삶인가? 또한 나는 어떤 삶을 원하는가? 하나님께 여쭙고, 또한 내가 이 에노스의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무엇이 필요한지를 하나님 앞에 많이 여쭙고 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 아침에 나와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가인과 라멕과 에노스의 삶을 비교하며 하나님, 에노스의 삶이 비록 사회적으로 어떤 업적을 나타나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그 삶은 아니었을지라도 하나님, 에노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사역이 하나님 이루어졌고, 또한 에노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하나님 그 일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사회적으로 하나님 어떤 업적을 쌓지 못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업적을 쌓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그 하나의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조금이나마 하나님 동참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